아가씨, 아가씨. 응?
야, 아가씨라고 부르지 말랬지?
아, 이거 입에 착착 감기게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.
아, 시끄럽고 앉아.
오빠 없지?
응, 나갔어. 알고 온 거 아니야?
응, 알아.
근데 뭘 그렇게 한 보따리 사왔냐? 설마 치킨? 치킨?
아니, 내 건데?
네 거라고? 쇼핑했어?
아니, 이거는 내 잠옷. 네. 그리고 이거는 내 화장품. 이거는 속옷.
야, 진짜 여기서 살림을 차릴 작정이구나. 근데 이게 다야?
이거는 오빠가 지치고 힘들 때 내가 풀어줄 이벤트?
이걸 입는다고?
영은아, 나 진짜 이런 말 해도 되나?
뭔데?
오빠가 너무 좋다. 오빠가 원하면은 뭐든지 다 해주고 싶은 거 있지.
우리 오빠가 전생에 무슨 착한 짓을 해서 이런 호사를 누릴까?
그치? 이런 여자가 오빠를 좋아해준다는 게 진짜 복 아니냐?
그래, 그렇다 치자. 근데 이거 나도 나중에 한번 입어보자.
야, 늘어나. 이거 사이즈 작은 거야.
아이씨, 내가 너 없을 때 그거 다 가위로 잘라버릴 거야.
잘 잘라라. 잘못 자르면 큰일 나니까.
아이씨, 안 잘라. 너 근데 밥은 먹었어?
먹었지. 영훈아, 근데 밖은 봤어?
왜? 밖에 비 와?
아니, 오늘 날씨가 진짜 미쳤거든. 완전 가을 날씨. 게다가 오늘은 춥지도 않은 완전 초가을 날씨.
그래? 몰랐네.
니 안 나가?
뭐?
이렇게 날이 좋은데 왜 안 나가?
갈 데가 있어야 가지. 나 집에서 넷플릭스 볼 거야, 맥주 마시면서.
아, 그래. 헉, 어머, 어쩌지, 영훈아?
왜?
아니, 내가 영화를 보려고 예매를 해놨는데 오빠가 없어서 못 보겠네. 오늘 바로 봐야 되는데.
그래? 영화 뭔데?
베놈.
베놈? 배 나온 놈이야, 뭐야.
아니, 이거 액션이 진짜 끝내주는데 스파이더맨 라이벌 같이 생긴 애거든? 검은 괴물.
그래?
액션 끝내줘?
그래, 평이 장난이 아니라니까. 네가 보고 올래?
오, 안 볼래.
왜 안 봐? 이거 토마디 나오는 거야.
누구 톰? 야, 내가 아는 톰은 톰 크루즈 한 명이야. 그리고 나 액션 싫어해. 멜로나 에로면 모를까. 됐다. 나 집에 있을래.
어머, 너 얼굴이 왜 이 모양이야?
왜? 내 얼굴이 어떤데?
너 얼굴이 막 엉망진창이야.
이게 죽을라고. 야, 내 얼굴이 왜 엉망진창이야. 이 정도면 예쁜 거지.
아니야, 거울 봐봐. 얼굴이 막 거무튀튀하고 다크서클이 입까지 내려왔어. 헉, 뭐야? 이거 기미 아니야?
진짜? 와, 씨, 어제 레포트 써서 잠을 못 자서 그런가? 아, 여자는 피부가 생명인데.
그래, 네 이대로 안 되겠다. 내가 아는 피부과 있는데 가서 팩 좀 받고 와봐. 그리고 그 밑에 층에 경락 마사지도 있거든? 그것도 받고 와.
진짜? 너가 아는데요?
어, 내가 예약해줄까?
싫어. 돈 없어. 용돈 빵꾸야.
내가 이번에는 내줄게. 갔다 와.
진짜?
그럼 내 베프 영은이를 위해서 내가 그것도 못할까? 예약할까?
안 갈래. 야, 내가 그런 거 한다고 이 얼굴이 달라지겠니? 애인도 없는데 뭐. 안 갈래.
그러니까 애인이 안 생기지. 좀 다녀와봐, 좀.
아, 싫어. 안 가.
야! 좀 나가라고, 좀!
아, 너 이상하다. 너 왜 나를 집 밖으로 유인하냐? 너 우리 집에서 우리 오빠랑 뭐 하려고 그러지?
그래, 뭐 좀 하자, 좀. 좀 나가라고, 나가라고.
아, 이게 아주 뻔뻔하네. 야, 그럴 거면 모텔을 가라. 왜 우리 집에서 이래?
여기가 왜 네 집이야? 오빠 집이지?
오빠 장가가기 전에는 내 집이야. 그리고 넌 아직 우리 호적이 없다. 야, 여기 어때 해서 모텔 좀 찾아봐. 요즘 좋더만.
오빠랑 좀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만들어야지. 아니면 내가 너무 자존심이 상하잖아.
그럼 잘 됐네. 그럼 다음에 계약하세요. 오늘은 내가 나갈 생각이 없어. 너 이거 오늘 당장 써먹으려고 가지고 왔구만?
아, 안 해, 안 해, 안 해.
그래, 잘 생각했다. 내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을 때까지는 조카 생산은 안 된다. 너가 우리나라 출산율을 올려주고 하는 건 고마운데 이 집에선 안 된다.
아, 알았다고. 안 한다고.
그래, 내가 나중에 알아서 피해줄 테니까 그때까지 좀 참아라. 오케이?
에이. 근데 왜 이렇게 집이 삭막해? 음악이나 좀 틀자.
아, 음악 좋다. 날도 따뜻하고 이런 거 들으면 낮잠 각인데.
영은아, 영은아, 잘 자.
아가씨, 잘 잤어요?
아, 아,
그러게 나가라 할 때 나갔으면 이런 일 없잖아요. 왜 사람을 건드려요?
아,
자, 내가 4시간 후에 풀어줄 테니까 밖에서 무슨 소리가 나도 가만히 있어요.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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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. 아, 하지 마, 하지 마. 아, 그만해. 아, 그만! 아, 그만!
아이씨. 아, 깜짝이야. 야, 그 소리를 지르고 지랄이야.
뭐야? 꿈이야? 아이씨, 더러운 꿈이네, 진짜.
야, 너는 무슨 어린애가 낮잠을 그 세상 모르고 자냐? 옆에서 막 노래를 불러도 모르겠다.
아, 완전 피곤해서 그래. 근데 오빠 언제 왔어?
너 한 두세 시간 됐는데?
근데 수아는 어디 갔어?
아, 수아? 수아 갔는데?
아이씨, 아, 내가 얼마나 잔 거야. 3시간을 잤네. 잠깐, 3시간? 3시간?
아, 허리야. 아.
야! 니네 했지? 했지? 야! 이씨!
안녕하세요, 오도씨 분들. 저 수아예요. 제가요, 팬더TV에서 아침 7시부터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. 수아 만간부요. 편하게 놀러와 주세요.